새로 생기는데 북청주역 인근을 어떤 새로운 뉴타운 개념으로 발전시키는 것도 한번 검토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오송 제3생명과학산단을 국가산단으로 지금 추진하고 있는데 약 한 250만 평 정도 규모로 해서 일단 추진을 좀 하겠습니다. 적극적으로 해나가서 1산단, 2산단이 합하면은 240만 평, 3산단 한 250만 평 정도 되면은 약 500만 평 규모의 바이오 산업단지가 형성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정도 되면은 아마 오송은 나중에 세계적으로다 가장 큰 그런 그 바이오 생명과학단지가 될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중부고속도로는 일단 시작을 했습니다. 서청주에서 증평IC까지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빠른 시일에 완공을 하고, 제일 이제 걸림돌이 증평 IC에서 진천 터널 끝부분까지가 제일 비용이 많이 들고 사비가 많이 들고 BC가 안 나오는 그런 구역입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별도 대책이 있는지 가지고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증평 IC에서 진천 터널까지만 해결이 되면은 진천 터널 끝나고서 서울 쪽으로는 BC가 잘 나오는 것으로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미호천 국가생태휴양벨트 조성은 약 한 89km 정도 되는데 생태축 자연복원, 그 다음에 보존, 그 다음에 친환경적인 개발, 이것을 병합한 그런 개념으로 우리 세종시와 충남과 공동으로 일단 정비 계획을 세워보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지금 추진하고 있는 충북 청주 전시관이 21년경에는 완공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약 한 1,400억 정도 들어가는데 금년에 모든 절차를 마치고 내년도에는 바로 착공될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세종에서 오송역 청주국제공항 BRT 도로를 오창까지 연장시키는 그런 방안을 검토를 하겠습니다. 현재 그 오송에서 별도로 옥산까지 4차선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그 방법과 별도로 추진한 방법도 한번 검토를 해보고 이것이 잘 안 될 경우에는 기존의 그 옥산에 오송에서 옥산 가는 도로를 더 연장을 해서 오창까지 연결해 놓으면은 오창에서 청주공항 이미 6차선이 뚫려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용하면 된다 생각합니다. 함께 검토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송의 그 지하차도, 철도 지하차도 문제를 하여튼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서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청주공항 노선 다변화 및 모기지 항공사 설립을 함께 추진을 해 나가겠습니다. 일단 그 노선 다변화가 주 목적이기 때문에 현재 여러 가지 채널을 통해서 국토부에 정기 노선 개설 요청 중인 국제 노선이 현재 12개 노선 9개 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이 빠른 시일 내에 승인이 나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면서 별도로 모기지 항공사도 함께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청주 밀레니엄타운은 그 빠른 시일 내에 토지 보상 들어가서 21년경 완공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10가지 주요 공약을 발표를 드렸습니다. 이상 공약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